이거는 이제 그 이제 요게 안 되면 두 번째 기법으로 신연을 시켜주면 됩니다. 더 쉽겠죠. 어, 두 번째 기법은 이제 여자 환자들 같은 경우 접촉이 심하지 않게끔 잘 요령껏 하시는 게 중요하고, 환자가 요렇게, 자, 요렇게 해서 이마에 대거나 아니면 양쪽 어깨를 요렇게 해서 하거나 상관없어요. 환자의 이쪽으로 가야지. 팔을, 어깨를, 자, 아까처럼 이제 이마에, 이마에 대는 거 이렇게 하면 내 어깨에다 이렇게 걸치는 거죠. 내 어깨에다 이렇게 해서 뒤에서 흉 그대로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당겨줘. 이렇게 이거를 어깨를 들면서, 들면 어떻게 돼요? 흉추가 신연이 되죠. 그러면서 앞으로 당겨주는 거죠. 이렇게 살짝. 이, 여기, 이거는 이제 위에서부터 내려가면서 위에서 중부, 하부 이렇게. 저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깨에다 걸치고 가까이 서서 접촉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걸쳐 놓으면 이렇게 해서 그대로 쭉 당기면서 이렇게.